안녕하세요. 다육의 정석을 함께할 파주다육 도매센터입니다. 자, 23년 2월도 이제 하루밖에 안 남았습니다. 자, 이제 2월을 마무리하고 이제 따뜻한 봄날이 돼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오늘까지는 아마 아침이 좀 추울 것 같고요. 내일부터는 좀 풀리고 목요일날 약간 꽃샘추위가 올 것 같아요. 그리고 당분간 아마 큰 추위는 없을 것 같고 아마 이번 추위가 막바지인 것 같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님들 이제 봄 기운 만끽하시면서 지금 하우스 안은 완연한 봄입니다. 완연한 봄이고요. 우리 구독자님들도 이제 많이 바빠지시겠지만은 이제 가까운 하우스나 뭐 요즘 이제 키핑장은 다 이제 나가시면은 완전 봄 기운을 느끼실 거 아마 계실 거예요. 봄 기운을 느끼고 이제 먼저 번에 1월 초에 제가 커팅을 해서 뿌리를 내린 것까지 보여드리고 이제 이렇게 분에 올려서 벌써 이제 물을 한번 푹 준 게 아니고요. 물을 한번 살짝 뿌리가 내릴 수 있도록 한번 주었습니다. 그렇게 하고 이제 여기 한 일주일 정도 있으면은 물을 한번 줄 수 있는 여건이 될 것 같아요. 뿌리가 좀 더 빨리 내리겠죠? 그러니까 이제 물을 한번 약간 이제 뿌리들이 내리는 듯 싶고요. 자, 밖에 날씨는 추워도 이렇게 분갈이를 하우스 안에서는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도 이제 기지개 펴고, 이제 봄 준비가 아니라 이제 봄 맞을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이제 분갈이 열심히 하셔야 되고요. 이제 살균 살충. 이제 날씨가 이제 기온이 올라가면은 이제 곰팡이도 그렇고 깍지벌레도 그렇고 이제 많이 왕성하게 움직이는. 벌써 이제 뿌리 파리들은 많이 눈에 보이네요. 그래서 이제 파리 또 없애는, 요즘은 농약으로도 이 뿌리 파리는 잘 안 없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요즘 끈끈이 있죠. 끈끈이를 이제 놔서 주변에 놔서 잡는, 그게 가장 좋고요. 이제 그렇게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판매 영상을 먼저 하고요. 다육이 판매 영상 먼저 하고 2부에는 화분, 화분 영상을 한번 해드릴게요. 그 예쁜 캐릭터 화분하고 하모분하고 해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판매 영상을 먼저, 이건 후레뉴입니다. 후레뉴. 자, 후레뉴고요. 이건 지금 자연군생이죠. 자, 2두짜리, 3두짜리. 자, 밑에서도 지금 자구가 올라오는 거 있고, 자, 보통 2두, 목대는 다 좋습니다. 자, 2두짜리고요. 자, 후레뉴. 이거는 지금 9cm 화분에 약 한 12cm, 13cm 정도 되는 식물 사이즈가 되네요. 자, 가서 바로 분갈이를 하셔도 되고요. 아, 후레뉴는 이건 지금 약식 분갈이를 하셔도 되는, 예, 흙이 보니까는 약식 분갈이를 하셔도 되는, 예, 후레뉴입니다. 10,000원입니다. 후레뉴 10,000원. 자, 아란입니다. 아란. 자, 색감이 아주 예쁘게 된 아란. 군생이죠, 지금. 화분은 9cm 화분이고요. 예, 약 10cm 정도 되는, 예, 식물 사이즈 아란. 아, 이것도 10,000원입니다. 자, 아란도 10,000원. 자, 이렇게 예쁩니다. 색감이 아주, 예, 양가에 붉은색으로 두르고, 자, 색감은 진한 팥죽색으로 색이 물들고 있는 아란 10,000원입니다. 제이드스타. 자, 화분은 14.5cm 화분에 약 15cm 이상 되는 식물이죠. 자, 제이드스타도 10,000원. 자, 제이드스타 10,000원입니다. 자, 이렇게 세 품종이 오늘 10,000원. 제이드스타, 아란, 후레뉴, 이렇게 세 품종이 10,000원입니다. 아톰. 자, 아톰은 자체가 3반 금을 인자를 갖고 있고, 자, 이게 간혹 색금으로도 변하고, 예, 금으로 변하는 아톰입니다.
군생이 돼가고 있고요. 자구가 나오는 것도 있고, 얼굴이 큰 건 하나짜리고요. 사이즈는 지금 14.5cm 화분입니다. 물이 들어가면은 자, 이렇게 물들미 예뻐지고요. 자, 아톰 5만원입니다. 자, 아톰은 5만원. 자, 베르베르도 이제 예쁘게 물 들어가고 있죠. 자, 가운데 봉심이 심청이 아직은 이제 그렇게는 안 되고 있는데, 색감은 아주 좋아지고 있습니다. 가운데 보면 이제 꽃봉오리처럼 가운데가 이제 봉심이 오므라드는 베르베르입니다. 베르베르 사이즈는 지금 14.5cm 화분에 5만원입니다. 베르베르 5만원. 카사노바금입니다. 카사노바금. 14.5cm 화분에 자, 금이 잘 들어가고 있는 자, 카사노바금. 자, 카사노바금이라고 해도 이렇게 금이 잘 드는 건 아니죠. 자, 이렇게 금이 잘 드는 것만 보내드립니다. 이것도 14.5cm 화분에 5만원입니다. 자, 카사노바금 5만원. 색감이 완전 복륜을 두르고 있죠. 카사노바금 5만원. 자, 사라입니다. 사라. 이것도 14.5cm 화분에 자리를 잘 잡고 있고, 이제 꽃대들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사라. 자, 색감이 너무 예쁘죠? 물이 잘 들고 있는 사라. 5만원입니다. 자, 사라 5만원. 자, 사라가 요렇게 생긴 게, 자, 사라입니다. 자, 사라 5만원, 카사노바금 5만원, 베르베르 5만원, 자, 아톰까지 5만원. 이렇게 네 품종 5만원짜리 소개해 드렸고요. 만원짜리 세 품종, 5만원짜리 네 품종, 이렇게 소개를 시켜드렸고, 이렇게 보시면은 같은 몰개인입니다. 자, 몰개인의 수박금과 자, 몰개인 완전 복륜금. 사이즈는 지금 10cm 정도 되는 사이즈고요. 자, 수박금이 이렇게 잘 들었어요. 자, 요거는 10cm가 좀 넘습니다. 자, 몰개인 복륜금도 필요하시면 커팅을 하실 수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커팅을 잘 안 하고요. 자연자구를 받는 스타일인데, 요거를 좀 빨리 늘리고 싶은 분들은 커팅을, 그러면 금이 한 50% 정도는 나옵니다. 네, 자구가 뭐 3개 정도 나오면은 잘하면 2개가 나오고요. 하나는 확실하게 나옵니다. 자, 몰개인 복륜금, 몰개인 수박금. 수박금도 이렇게 예쁘게 잘 들었죠. 자, 이건 50만원씩, 각각 50만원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값이 아무리 떨어진다 해도 자, 금이 이렇게 들은 거는 막 보시기 힘들죠. 자, 몰개인 수박금은 자연 자구도 잘 안 나오고요. 커팅을 해도 잘 안 나오고, 늘리기가 아주 힘듭니다. 자, 수박금 50만원, 복륜금, 자, 이렇게 잘 든 복륜금 흔하지 않죠. 자, 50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서 몰개인 아주 A급인 복륜금과 A급인 수박금, 자, 저렇게 좋은 금은 또 보기가 흔하진 않죠. 자, 각각 50만원씩 가격이 아무리 떨어졌다 해도 저렇게 품질이 좋은 거는 가격이 아마 안 떨어졌을 거고요. 또 구하기도 힘들 겁니다. 제가 늘려놓은 것 중에 아주 좋은 품종으로 선별해서 두 개를 각각 50만원씩 보내드리도록 하고요. 자, 오늘은 이제 봄이 되니까 이제 화분이나 또 이제 우리 영양제 또 필요하실 것 같아 가지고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건 지금 우리 캐릭터 화분입니다. 캐릭터 화분이 그 전에 그 전시 때 한번 보내드렸고요. 자, 오늘 이렇게 캐릭터 화분 5종입니다. 캐릭터 화분이 5종이고요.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어떤 것들이 있나. 요건 잔 형태의 그 에스프레소 잔입니다. 위에 직경은 약 6cm 정도 되고요. 이렇게 보면 그림이 지금 다육이 캐릭터입니다. 하트에 여기 지금 우산을 쓰고 있는 것 같고, 자, 쌍둥이가 이렇게 있고, 밑에 보면 이렇게 개구리가 하트를 타고 있네요. 자, 이렇게 5종입니다. 받침 포함해 가지고요. 원래 이렇게 받침 포함해서 한 세트에 그 전에 10,000원 정도 했었고요. 자, 오늘은 이제 한 개가 필요하시면은 8,000원에, 한 세트가 필요하시면 8,000원 드리겠습니다. 자, 근데 요 5세트를 자, 한 번에 구입하시면은 자, 30,000원에, 자, 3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낱개 구입 시에는 10,000원짜리를 8,000원에 드리고요. 자, 5개를 한 번에 구입할 때는 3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직경에 이렇게 뒤에 보시면은 구멍이 자, 이렇게 뚫려 있고요. 뭐 코노피듐이나 리톱스, 그 다음에 이제 소품들, 예, 러블리 로즈나 미인 종류, 작은 창 종류도 잘 어울립니다. 자, 심어서 탁자 위에 아니면 티테이블에 올려 놓으셔도 좋고요. 자, 5종 다 하시면 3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보면 분이 꼭 토분 같으면서도 자, 특이하죠. 자, 하모분입니다. 하모분. 보면 자, 하모 마크가 있고요. 이것도 5종입니다. 5종. 자, 이거는 낱개로 구입하실 때는 12,000원이고요. 일단 가격을 안내 드릴게요. 자, 5종을 한 번에 구입하시면 자, 60,000원인데 이걸 50,000원에 드립니다. 50,000원. 자, 사이즈는 지금 자, 요게 10cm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11cm, 그 다음에 12cm, 13cm, 13cm 화분입니다. 거의 비슷비슷하지만은 자, 사이즈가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틀립니다. 그리고 분 생김도 틀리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이건 약간 마른 모형의 화분인데, 자, 밑에 보시면은 다리가 이렇게 있어 가지고 일단 통기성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흙 자체, 이 화분 자체가 통기성이 상당히 좋은 장점이고요. 여기 보면 Made in Korea라고 자, 이렇게 Made in Korea라고 적혀 있고요. 자, 분이 보면 이렇게 5종만, 5품종만, 흙의 그 재질은 같은데 색감이 좀 틀리고요. 통기성도 좋고, 만들미나 이게 상당히 고급스럽죠. 가격 대비 엄청나게 화분이 좋습니다. 일반 토분 그런 거랑 비교도 안 되고요. 시중에 나와 있는 어떤 분과도 비교해도 전혀 손색이 없고, 가격은 많이 저렴하죠. 보통 요만한 사이즈의 화분을 구한다 그러면은 자, 2만원 이상 주셔야 될 겁니다. 2만원 이상 주셔야 되는데, 일단 기능면에선 상당히 좋습니다. 이게 기능면에서 상당히 좋고, 배양분으로도 상당히 손색이 없기 때문에 자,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적극 추천을 드리고요. 사이즈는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은 각종 여기에 뭐 이제 창도 쉽게 심을 수 있고, 뭐 라울이나 여러 가지 늘어지는 뭐 분 그 사이즈 그 높이가 그렇게 또 낮진 않습니다. 이렇게 보면 이제 바닥에서부터 보시면은 자, 이렇게 보시면 보통 11cm 정도 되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자, 웬만한 높이에 약간 늘어지는 그런 식물을 다육이를 심어도 예쁘고요. 아마 요 정도 사이즈면은 아주 큰 대품이 아니고 소품에서 중품으로 가는 사이즈는 어떤 품종이든지 국민에서부터 아주 고급 품종까지 잘 어울릴 수 있고요. 여기 뭐 보시면 하월시아나 이제 이런 것도 뭐 레투시아금이나 이런 거 하나 심어서 어디 선물 주기도 크게 부담이 안 되는, 레투시아금 같은 거 하나 여기다 딱 올리면은 최소한 5만원 이상의 가치가 있죠. 자, 요거는 낱개로 구입하시면은 12,000원. 자, 5종. 자, 6만원을 5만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모분입니다. 하모분. 자, 우리 국내에서 만들어졌고요. 통기성은 아마 이 화분을 따라올 화분은 없을 겁니다. 토분하고 통기성이 거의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토분은 대신에 얇고 약하고, 자, 이거는 지금 두께가 상당히 두껍습니다. 두툼하고, 소리 나죠? 예, 아주 고온에서 잘 구워졌기 때문에 믿고 사셔서 화분갈이 잘 하셔서 쓰실 수 있는 하모분. 자, 하모분 5종에 5만원, 캐릭터 화분 5종에 3만원. 자, 이렇게 하시면 8만원이죠. 자, 이렇게 두 개 세트를, 자, 캐릭터분 5개와 5세트와 하모분 5개 이렇게 했을 때, 자, 8만원을 7만원에, 자, 만원 할인해 가지고 7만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6개월 코팅 영양제입니다. 요거는 약 한 400리터, 300리터 이상 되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자, 여기 5,000원입니다. 자, 6개월 코팅 영양제. 자, 요거는 우리 보통 15cm 화분 기준으로 해가지고, 티스푼 있죠. 그러니까 알갱이로 하면 한 30알 정도 올린다고 보시면 돼요. 다른 영양제를 안 줬을 때. 티스푼으로 2개나 3개 정도 15cm, 직경 15cm 화분에 2개나 3개 정도 올려놓으시면 아주 좋습니다. 그러니까 6개월 동안에 서서히, 물을 줄 때 조금씩 조금씩 녹아 들어가는 거니까, 해도 없고, 뿌리에 전혀 해가 없습니다. 요거는 질소질이 많지 않은 뿌리와 줄기에 영향을 많이 주는 그런 영양제입니다. 코팅 영양제 5,000원. 그리고 다육경, 요건 간단하게 이제 세 종류만 말씀을 드리고요. 다육경은요, 2리터짜리, 4리터짜리는 별도로 전화나 문자 해주시면 안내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요건 300ml 스프레이, 7,000원입니다. 다육경. 자, 300ml 스프레이. 자, 다음은 500ml, 이 희석해서 쓰는 겁니다. 500ml. 500ml짜리는 9,000원입니다. 여기에서 보면은, 벌레 퇴치제는 10배 희석하고요. 살균 영양제는 100배 희석해서 쓰시면 됩니다. 용량이 희석 배율이 틀리니까 그 점 양 잘 숙지해 두셨다가 사용하시면 되고요. 겉표면에 예, 나와 있습니다. 용량, 예, 물 희석 배율이 나와 있습니다. 9,000원, 500ml짜리 9,000원. 다음에 1리터짜리 18,000원입니다. 자, 다육경 1리터짜리 18,000원. 다음에 2리터, 4리터가 있습니다. 2리터, 4리터. 아마 4리터는 아마 할인돼서 나갈 거고요. 이건 전화나 문자 해주시면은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봄 대비해서 화분 시리즈하고 영양제, 그 다음에 다육경 이렇게 또 설명을 드렸고요. 이제 봄이 이제 성큼성큼 다가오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밖에 기온은 아침 저녁으로 쌀쌀한데, 하우스 기온은 완전히 봄입니다. 자, 우리 구독자님들 살균 살충 철저하게 해주시고요. 특히 다육경은 이제부터 이제 수시로 자주 뿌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살균 살충 별도로 안 해도 될 수 있고요. 자주 뿌려주시고요. 자, 이제 환절기 우리 구독자님들 건강관리 잘 해주시고요. 다육이 동해 입지 않도록 막바지 신경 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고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